샬롬, 2020년 12월 8일 큐티입니다. 큰 은총을 받은 자여 평안하라, 강하여라. 다니엘서 10장 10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개역 개정입니다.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그가 이런 말로 내게 이를 때에 내가 곧 얼굴을 땅에 향하고 말문이 막혔더니 인자와 같은 이가 있어 내 입술을 만진지라. 내가 곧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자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이 환상으로 말미암아 근심이 내게 더함으로 내가 힘이 없어졌나이다. 내 몸에 힘이 없어졌고 호흡이 남지 아니하였사오니 내 주의 이 종이 어찌 능히 내 주와 더불어 말씀할 수 있으리이까 하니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하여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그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네게 왔는지 네가 아느냐? 이제 내가 돌아가서 바사 군주와 싸우려니와 내가 나간 후에는 헬라의 군주가 이를 것이라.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네게 보이리라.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항할 자는 너희의 군주 미가엘 뿐이니라. 우리말 성경입니다. 내가 떨고 있는데 어떤 손이 나를 어루만졌습니다. 그리고 나를 일으켜서 무릎과 손바닥으로 땅을 짚게 했습니다. 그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하는 말을 잘 들어라. 나는 네게 가라고 보냄받았으니 일어서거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일어섰으나 여전히 떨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가 말씀하셨습니다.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마라. 네가 깨달음을 얻으려고 네 하나님 앞에 낮아지고 겸손해지기로 결심한 그날부터 하나님께서 네 말을 들으셨다. 네 기도 때문에 내가 왔다. 그러나 페르시아 왕이 21일 동안 나를 막았다. 나는 홀로 페르시아 왕들과 함께 거기 남아 있었는데 하늘 군대의 우두머리 가운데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왔다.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려주려고 왔다. 이 환상은 오랜 후에 일어날 것이다. 그가 내게 이렇게 말하는 동안 나는 얼굴을 땅에 댄 채 한마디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사람같이 생긴 분이 내 입술을 만졌습니다. 그러자 내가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내 주여, 이 환상 때문에 두렵고 걱정돼 내가 힘을 잃었습니다. 내 주여, 내가 힘이 다 빠져 숨쉬기조차 어려우니 내 주의 종이 어떻게 주와 함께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자 사람같이 생긴 분이 다시 나를 만지며 내게 힘을 주었습니다. 그가 말씀하셨습니다. 오, 큰 사랑을 받는 사람아, 두려워하지 마라. 평안하여라. 강하고 강하여라. 그가 이렇게 말하니 나는 힘이 생겨서 말할 수 있었습니다. 내 주여, 주께서 제게 힘을 주셨으니 말씀하십시오. 그가 말씀하셨습니다. 왜 내가 네게 왔는지 아느냐? 이제 나는 돌아가서 페르시아 왕과 싸울 것이다. 그리고 내가 나간 다음에 그리스 왕이 올 것이다. 내가 진리의 책에 쓴 것을 먼저 네게 말해주겠다. 그들과 싸우는데 나를 도울 이가 너희를 이끄는 천사 미가엘 뿐이다. 메시지 성경입니다. 그러자 어떤 손이 나를 어루만지더니 내 손과 무릎이 땅에 닿도록 일으켰다. 그가 말했다. 뛰어난 자 다니엘아, 귀 기울여 나의 메시지를 들어라. 일어서라, 곧게 서라. 네게 이 소식을 전해주려고 내가 보냄을 받았다. 그의 말을 듣고 내가 일어섰으나 여전히 떨고 있었다. 다니엘아, 진정하여라. 그가 계속해서 말했다. 두려워하지 마라. 네가 이 일을 깨달으려고 네 자신을 낮춘 순간부터 하나님은 네 기도를 들으셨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왔다. 페르시아 왕국의 천사장이 내 길을 가로막아 시간이 세 주나 지체되었지만 가장 높은 천사장 가운데 하나인 미가엘이 나서서 나를 도와주었다. 나는 그를 페르시아 왕국의 왕과 함께 있게 놔두고 떠나왔다. 마침내 네 백성에게 일어날 일을 네게 보이기 위해 이렇게 온 것이다. 이 환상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한 것이다. 그가 말을 하는 동안 나는 땅만 보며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때 갑자기 사람 손 같은 것이 내 입술을 어루만졌다. 그러자 내 입이 열리고 그에게 말을 하기 시작했다. 주여, 저는 주를 보고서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무릎이 후들후들 떨리고 움직일 수조차 없습니다. 사지가 굳고 숨을 쉬기조차 어려운데 미천한 종인 제가 어떻게 감히 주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자 사람 모습의 그가 다시 한번 나를 어루만지며 힘을 북돋워 주었다. 그가 말했다. 친구여, 두려워하지 마라. 평안하여라. 다 잘 될 것이다. 용기를 가져라. 힘을 내라. 그가 말을 할 때에 내 속에서 용기가 솟아올랐다. 내가 말했다. 이제 말씀하십시오. 주께서 제게 용기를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가 말했다. 너는 내가 왜 네게 왔는지 아느냐? 이제 나는 돌아가서 페르시아의 천사장과 싸워야 한다. 내가 그를 물리치면 그리스의 천사장이 올 것이다. 그러나 나는 그 전에 먼저 진리의 책에 기록된 것을 네게 말해주려고 한다. 그 싸움에서 나를 도울 수 있는 이는 너희 천사장 미가엘밖에 없다. 다니엘은 하나님의 환상을 본 후 큰 근심에 빠졌습니다. 이런 다니엘에게 천사가 와서 다니엘을 격려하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내신 날이 다니엘이 기도하기로 작정한 그 날임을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시작할 때 하나님은 이미 응답을 가지고 계십니다. 다니엘은 3주간 기도를 하면서 마음이 답답했을지 모릅니다. 응답이 늦어지는 것 같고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을 때 우리는 낙심하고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기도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해도 하나님은 이미 움직이고 계십니다. 다니엘은 애통하며 기도하는 중에 자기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사역을 계속할 힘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다니엘을 위로하시고 힘 주십니다. 그리고 기도에 응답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고난 중에 경험하는 기도 응답이야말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는 가장 큰 위로가 됩니다. 그런데 기도 응답이 언제나 현실적 문제를 즉각적으로 해결해 주지는 않습니다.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는 문제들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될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과 능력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사실로 인해 고난의 무게를 넉넉하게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인생의 고난 앞에서 기도로 하나님을 찾는 당신의 사람들과 함께 해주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의 기도가 즉각적으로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가 악한 영의 역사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의 눈으로는 볼 수 없는 거대한 영적 전쟁이 우리 주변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성도들의 싸움이 혈과 육이 아닌 이 세상의 어둠 주관자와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니엘은 이 모든 것이 기록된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큰 은총을 경험하게 됩니다. 역사의 모든 사건이 하나님의 계획과 천사들의 수행 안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하게 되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환상을 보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을 사랑하시듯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큰 은총을 받은 자여, 큰 사랑을 받은 사람이라고 불러주십니다. 오늘도 그분의 사랑 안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행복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큰 은총, 큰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만져주셔서 새 힘을 주시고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보아야 할 것들을 보게 하시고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은 자답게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